하.
끝까지 갖고. 좋아!
화이팅!
집중!
화이팅!
내 밀어야 돼.
집중! 화이팅! 집중! 끝까지 마.
아, 이거 돼야지.
하.
제가 잘 친 거야. 나이스.
하. 하.
나이스, 나이스. 집중, 집중, 집중. 화이팅!
하.
아우.
까비, 까비. 자, 하나, 하나.
끝까지 치는 거 다 친 거야.
좋아, 좋아.
체인지. 8점이네 벌써.
자, 화이팅!
자, 집중! 김재곤 화이팅! 집중 할 수 있어.
하. 하. 하.
나이스.
11시, 10시 반.
아,
끝내버려야 돼.
나이스.
네.
화이팅!
하. 하.
나이스.
아,
엄청 세다.
세.
라켓 지금 빠졌어.
하. 하.
내가 지금 안 되는 거.
자! 하. 하.
했는데 있어.
나이스!
아유.
나이스. 아, 절대 없네.
하. 하이!
그래, 빨리 가자, 집에. 아주 좋아, 아주 작전 좋아.
어씨! 까비, 까비.
아직 몰라.
너무 많이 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노플레이 두면 안 돼?
아, 나이스.
아, 미안, 미안.
아, 잘 친다.
하.
그치.
아, 여유롭게, 여유롭게.
자, 끝까지 다 따라가, 끝까지 마.
여유롭게.
아.
야!
아.
야, 그걸 수비로 갔냐.
받았는데.
야, 볼 잘 아낀다.
나이스.
차이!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6분 쳐. 아, 야, 너무 잘 친다. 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러브 타긴 했다, 이제.